안녕하십니까, 청소스파이더 유상입니다. 오늘은 뭐 내일 비도 온다 그래서 장비도 점검하고 내일 또 나갈 현장을 위해서 세제를 좀 사고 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세제를 엄청 많이 구매했습니다. 세제가 오늘 한 20말 정도 구매했고, 이 세제 또 이거 뭐 한 달이나 두 달 되면은 금방 또 소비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업체만의 또 기술이고 또 뭐 어떤 세제 쓰는지는 또 저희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세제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세제를 사놓고 내일 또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장비를 모두 다 꺼내놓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뭐 사무실은 멀리 있고 또 가까이 쓸 수 있는 거는 또 집 밑에 이렇게 계단 밑에 제가 넣어 놓습니다. 자, 이거 정리해 놓고 제가 쓰고 있는 장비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소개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제가 정리를 다 해놨고 내일 쓸 세제만 뭐 이렇게 몇 통 내려놨습니다. 내려놓고 차에 세제 모두 내려두고 장비를 오늘 다 빼보았는데 내일 뭐 나가려고 점검도 할 겸 뭐 장비를 다 빼보았습니다. 장비를 빼면서 제가 영상으로 뭐 제가 외벽 청소하는 사람들이 어떤 장비를 쓰고 있을까, 또 외벽 청소를 어떤 장비를 이용하여 쓰고 있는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제가 쓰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게 외벽 청소하는 사람 다 이거 쓴다, 뭐 이걸로 해서 청소한다 하는 정답은 아닙니다. 다 살아온 방식도 틀리고 먹는 음식도 다 틀리기에 저는 저만의 배울 때 뭐 그렇게 배웠고, 또 제가 배우면서 습득했는 부분과 응용했는 부분으로 하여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장비를 쓰고 있는 장비 잠깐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벽 청소에 제일 중요한 고압 세척기입니다. 크란젤 2195. 제가 작년에 새거로 뭐 그 크란젤 본사가 샀는데 제가 써보니까 최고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토출량이라든지 압이라든지 외벽 청소할 때도 가능하고 어닝 청소에도 뭐 무난하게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압력 게이지가 표시납니다. 압력 게이지로 왼쪽으로 돌리면은 느슨하게 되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압이 세집니다. 이 본체에 달려 있는 게 15m 노즐이 달려 있고, 그리고 노즐이 더 필요하면은 연장 노즐로 거기서 뭐 만들어 돌라 그러면은 뭐 50m, 뭐 100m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노즐이 길면은 길수록 압이 약하다는 걸 분명하게 알고 길이에 맞게끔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최고 중요한 거 여기 보시면은 건이 보이죠? 건. 숏건 두 개와 장건 두 개가 있는데 모양도 다 틀리죠.
모양도 다 틀린데 일직선 노즐입니다. 분사량은 양옆으로 한 80도, 한 90도, 아 90도, 한 80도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야는 회전 노즐, 외벽 청소 시에 어떤 노즐이냐 하면은 회전 노즐은 그냥 일반 일직선 노즐보다 이게 엄청 물 수압이 약해도 때를 지운다든가 아니면은 노즐을 쓰면은 하여튼 회전으로 물이 나가기 때문에 엄청 파워가 셉니다. 뭐 웬만한 곰팡이, 웬만한 때는 뭐 이 노즐로 사용해서 다 지워지고, 숏건, 이것도 일직선 그냥 분사량 숏건입니다. 일직선. 영상을 틀어놓고 제가 설명하면 참 좋은데 오늘은 청소를 안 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똑같은 숏건이지만은 야는 머리가 좀 틀리죠. 오른쪽 거하고 왼쪽 거하고 틀리죠. 왼쪽에 보시면은 이게 좀 더 긴데 머리를 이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앞에서 토출량이 일직선으로 나가고, 또 넓게 넓게 나가게 만들려면 또 넓게 나갈 수 있고, 왼쪽 오른쪽 돌려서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개조했는 겁니다. 여기도 머리도 뭐 여기 맞게끔 제가 개조했고, 그리고 젠다이 달비개, 일명 달비개라고 하는데 이 기성품입니다. 기성품 보이시나요? 기성품 보면은 다이끈이 이게 다이끈이 일반 다이끈 그냥 기성품으로 만들어진 끈인데 이게 자일용 끈입니다. 자일용 끈이고 보면 검정 마크 뭐 이렇게 보이시면 뭐 하여튼 이거 만들 때 제작했을 때 무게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검증되었다는 거. 근데 이거는 처음에 탈 때는 좋은데 자기한테 맞지 않으면 허리가 엄청 아픕니다. 허리가 엄청 아파서 제가 제작해서 쓰고 있는 다이 두 개입니다. 이거는 제가 프로파일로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고, 프로파일로 한 개를 만들었고, 다이끈은 16mm PP 로프로 사용하여서 이렇게 밑에도 안 빠지게 단단하게 묶어 놨습니다. 그리고 샤클은 꼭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중국산 쓰면 안 됩니다. 샤클을 보시면은 이 코리아나라고 적혀 있는데 꼭 마크 이거 보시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잘못하면은 중국산 쓰면은 하여튼 뭐 중국산 쓰면은 이게 파괴력도 엄청, 하여튼 중국산 못 믿으니까 중국산 쓰지 마십시오. 꼭 코리아나. 그리고 1곤 업체나 2곤 업체 가면은 마크를 꼭 확인하니까 샤클은 꼭 이걸로 쓰시고, 그리고 생명 압축기입니다.
이거 없으면은 바람 불면은 진짜 날아갑니다. 이거 진짜 제가 로프를 타시는 분 중에 제가 최고 존경하는 선배님이 만들어 주신 건데 한 1년 전에 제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직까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단단하게. 좀 아까워서 진짜 제가 보관도 잘하고 뭐 그 선배님 마음을 헤아리기에 제가 이 압축기만큼은 진짜 간수도 잘하고 매번 매번 확인하고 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만들어낸 다이, 알루미늄 다이인데 무거워서 못 쓰겠습니다. 도저히 무거워서. 뭐 고층 탈 때나 제가 조금 이 다이가 이 프로파일은 조금 타보면 좀 불안정한 감이 있고, 이 알루미늄을 만들어 타보면 튼튼한 감은 있는데 이거 들고 다니려면 엄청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뭐 고층 탈 때 조금 마음적으로 좀 그럴 때 내가 이거 한 번씩 쓰는데 잘 안 씁니다. 잘 안 쓰고, 이게 최근에 나오는 이게 특허 냈다고 하는 돼지코입니다. 자, 이 돼지코하고 그냥 이렇게 샤크라고 보면은 차이점이 있죠. 어떤 게 차이 날까요? 야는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지금 꼬여갖고 줄이 꼬였는데, 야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주발을 이렇게 돌리가 메고 내려가고, 야는 돼지코는 한 손으로 지금 휴대폰을 들고 있어서 내가 설명을 잘 못 드리겠는데, 이게 샤클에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줄을 감았을 때, 줄을 이렇게 감았을 때 샤클이 여기에 들어가면은, 자, 샤클이 이렇게 됩니다. 샤클이 이렇게 되면은 줄을 우리가 원줄을 감았을 때 줄하고 줄하고 마찰이 있기 때문에 이 줄을 조금, 그 다이 끈 줄을 조금 오래 쓸 수가 있고, 또 이렇게 해놓으면 다이 끈이 손상이 적게 갑니다. 그래서 뭐 요번에 새로 나온 특허 냈다고 만들었다고 하는 이게 돼지코 모양이라고 그냥 돼지코라고 하던데, 저도 그냥 돼지코로 부르고 있습니다. 돼지코 모양 같이 생겼죠. 그리고 물 펌프, 옥상이라든지 가면은 여러 명이 쓰기 때문에 3명, 4명씩 타면은 수압이 모자라서 물 펌프를 이용해서 여기 호스를 연결하고 뭐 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옥상에 보면은 물 탱크에 그 물 빨아 당길 때 쓰는 그 호스 연결관이고, 자, 최고 궁금한 게 이게 뭘까요? 보시면은 물통이잖아요. 슬링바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게 보조 로프 걸 데가 없으면은 옆에 로프를 묶고 뒤에 보조바를 하나 쳐서 타는데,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줄 묶는 거라든지 한번 영상으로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나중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뭐 제 장비만 잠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소세지 건입니다. 우레탄 실리콘, 제가 실리콘도 가끔 하러 다니긴 하는데 예전에 뭐 설비를 좀 해서 뭐 실리콘도 쏘긴 쏘는데 보면은 소세지 건입니다. 일반 건하고 틀리죠. 일반 분들이 쓰는 건은 틀리죠. 일반 가정에서 쓰시는 분들은 보통 뭐 페인트 가게에서 파는 이런 건을 씁니다. 자, 이거는 선수용입니다. 기술자들이 쓰는 거, 이건 일반 분들 쓰는 거. 차이는 별반 없습니다. 근데 야는 한번 땡길 때마다 뭐 23방인가 24방 조절해놓고, 야는 그냥 땡기고 싶은 만큼 쏘고 싶은 만큼 쏘면 되고 <laughs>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로프 보호대. 로프 보호대입니다. 이거 로프 탈 때 제가 조금 여유 있는 현장 가서 한번 뭐 줄 꽂는 거라든지 저만의 노하우와 뭐 저만의 방식을 조금 소개 한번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별반 없습니다. 최고 안타까운 현실은 제가 로프를 타면서 느껴봤는데, 참 안타깝죠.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자, 이거는 위에 거는 청소를 너무 오랫동안 해서 이 일명 밥이라고, 저희끼리 밥이라고 하는데, 먹는 밥 아닙니다. 청소하는 그 유리창에 문대는 밥입니다. 많이 문대면 이렇게 닦습니다. 닦으면은 여기 이게 지금 대나무로 만들어 놓은 거고 결속선으로 이렇게 만들었는 건데, 30년 전에 하시던 분들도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쓰시는 분이 거의 태반입니다. 지금 시대는 2021년 진짜 뭐 비행기가 날아간다고 하는 그런 시대가 곧 다가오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드는지 저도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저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진짜 한번 진짜 깊이 생각해서 좀 편리하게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저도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만들어 놓고 한번 쓰는 거, 여기도 보시죠. 이거는 요 안에 거는 대는 알루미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걸로 만들어서 쓰고, 이거는 청소봉, 봉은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돌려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잠깐 제가 쓰고 있는 외벽 청소할 때 쓰는 용품들입니다. 뭐 청소 장비, 조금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지만은 이게 하여튼 제가 쓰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외벽 청소 하시는 분들이 자기만의 쓰는 또 방식이 있고 자기가 쓰는 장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쓰는 장비가 100% 이거다 하는 거는 절대 아니니까 그냥 참고하시고, 뭐 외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한 번씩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줄 최고 멋진 친구, 짠.
이게 진짜 저에게 진짜 운명을 줬고 진짜 저를 청소하게 만들었던 친구입니다. 이 유리창 청소할 때 쓰는 건데 이게 정말 어깨도 안 아프고, 앞전 영상에 보시면 세차할 때 제가 그 영상을 잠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거 쓰시는 분들은 이 편리성을 압니다. 얼마나 편리한지. 그리고 일도 빠르고 사람 두목합니다. 어깨 일반 스키지 쓰면은 이게 그냥 각도 조절에 이렇게 일자로 꺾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깨가 엄청 아픕니다. 근데 이 친구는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뭐 좌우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에 제 영상 보면 이 스키 쓰는 장면이 있습니다. 일이 엄청 편합니다. 편하고 진짜 요즘 시대에 맞게끔 쓰는 장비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장비 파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제가 써보니까 최고 좋은 것 같고, 제가 마지막에 이거 회전 스키지는 일상 관리용으로 유리창 청소, 매장 청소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이거만큼 좋은 청소 도구가 없습니다. 하여튼 두서없이 오늘도 영상을 켜서 소개시켜 드렸는데, 내일은 또 주말이고 저는 내일은 서울 쪽에 또 일이 있어서 내일 또 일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마감 잘 하시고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부터 좀 일정이 많이 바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영상 켜서 어떻게 제가 청소하고 있는지, 어떤 청소를 하는지 짬을 내어서 한 번씩 또 보여드리고, 또 영상으로나마 로프공들이 어떻게 뭐 어떤 음식을 먹는지, 어떤 생활을 하는지 이제 조금씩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30명의 구독자로 시작했었고, 유튜브에 전혀 신경 안 썼습니다. 그냥 유튜브를 그냥 조금 무시했다는 것도 있고, 그냥 유튜브 할 정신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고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도 모릅니다. 근데 최근 사이에 70명의 구독자분들이 늘었습니다. 70명의 구독자분들이 늘고 또 1000명의 구독자가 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막 광고를 해보고 마케팅을 해보니까는 이게 마케팅 맛이 진짜 남들 모를 짜릿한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자, 30명의 구독자에서 지금 103명이, 오늘까지 보니까 103명인가 되어 있던데, 하여튼 여러분들 모든 구독자님들이 따분한 영상 또 지켜봐 주신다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유튜브에 대한 영상 만드는 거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퀄리티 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영상으로 가끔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100명의 구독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항상 성숙하고 발전되는 청소하는 스파이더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유튜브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한 분 한 분이 진짜 소중한 힘이 되고, 또 한 분 한 분의 모여지면 또 1000명의 구독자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1000명의 구독자가 되면은 또 저 나름 생각하는 것도 있고, 하여튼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영상으로나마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압이 교체하고.